오늘날 창작자들이 만든 작품의 가치가 정당하게 인정받고 있다 생각하시나요? 콘텐츠 자산은 단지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대형 유통사의 갑질과 불공정한 수익 배분 등 여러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에서 출발하여 디자인 콘텐츠 공유 플랫폼 로열티 스토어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창작자는 거래소에 창작물을 등록하여 수익을 배분받습니다. 기여자는 창작물을 평가하여 투자함으로써 수익을 배분받습니다. 구매자는 저작권을 구매하여 구매한 저작물을 어느 곳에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내외 디자인 이미지 시장의 규모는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진거래 플랫폼 셔터스톡의 경우 뉴욕 증권거래소의 상장 시가총액이 무려 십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창작자는 특정 유통사의 독점으로 대부분의 창작품이 정당한 로열티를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소비자는 수수료 부담이 커짐과 동시에 신규 창작자들의 진입 장벽이 높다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열티 그룹인 캐드서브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효율적이고 공정한 디자인 거래소를 만들었습니다. 블록체인이란 같은 장부를 여러 명이 분산하여 저장하는 기술로 여러분의 창작물과 정보는 해킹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창작물 등록과 저작권 구매, 이를 뒷받침하는 투자가 공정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같은 기술을 바탕으로 저작권과 보안성을 증명할 수 있게 된다면 소비자는 짧은 시간 동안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디자인 거래소 로열티 스토어는 창작자의 권리 취득과 사용권 계약을 쉽게 함으로써 더욱 밝은 유통문화를 이어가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세계 디자이너와 창작자를 위한 라이선스 거래소 로열티 스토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